안녕하세요, korea rc입니다. 6만원. 3D 프린터를 뭔 족발 가격에 내놓은 업체가 있습니다. 대체 뭔 짓을 해야 이 가격이 나오는 걸까요? 작동이 되기만 하면 기적이겠죠? 오늘의 리뷰 easythreed K9입니다. 처음 받은 구성은 이렇습니다. 전체 구성품은 이렇고요. SD카드랑 리더기 포함입니다. 그리고 파란 선이 데이터선인 줄 알았는데 전원선이에요. 별짓 다 했는데 결국 출력은 SD카드로만 됩니다. 이야, 유격 보소! 이거 보고 걱정 정말 많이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출력은 어떻게든 됩니다. 이렇게 종이로 유격을 보정할 수 있습니다. 사출물 상태는 이래요. 쓸만은 한데 사출 잘못된 곳이 좀 있어요. 베드랑 노즐 간격, 수평 잘 안 맞추시면 영상처럼 대참사납니다. 총평, 3D 프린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혹은 내게 필요한지 궁금증 테스트용으로 6만원이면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제대로 쓰실 거면 이거보다 두세 배 좋은 프린터들 싼 가격에 많아요. 일단 전 50 정도 되는 거 하나 질러야겠네요.